네, 주택가의 도로입니다. 검은색 차량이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데요. 중심을 잃고 미끄러지더니 한 주택 정원에 쾅 들이받았습니다.
오! 오!
지나가는 차나 사람이 없어서 천만다행이었지만요. 울타리는 보시다시피 산산조각이 났고 쓰레기통이 온통 뒤집힌 탓에 현장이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
와. 운전자는요?
네, 커다란 충돌음에 놀란 주민들이 상황을 살피기 위해서 나왔는데요.
네.
잠시 후 옆으로 뒤집힌 차에서 네, 후드를 쓴 남성이 나옵니다.
어?
그런데 차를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네, 그대로 사라져버리죠.
에?
그 사이 또 다른 사람이 문 밖으로 신발을 휙 던지는데요.
어? 네.
차례로 두 명의 남성이 탈출을 합니다. 걱정하는 주민들이 상태를 묻지만 남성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또 현장을 떠나려고 합니다.
아니, 왜, 어딜 가?
네, 경찰은 현장에서 이탈한 두 명의 남성을 쫓고 있다고 하는데요. 주민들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었던 사고를 치고 도망친 게 어이없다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.
야.
재미는 물론 의리로 함께하는 사건 반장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. 의리!